대한민국 잘 들어. 내가 미국놈 폴새끼한테 조촌동 부양해서 내 나라 경찰 아저씨한테 속속들이 토, 통보도 못하고 얼마나 걸렸는가 말도 마. 그래서 나 보란듯이 용기 냈어. 나는 따뜻한 마음 없는 줄 아냐? 얼마나 서러우면 중국집은 이 개자식 하나로 다 통과요. 죄 어마어마해요. 군산 경찰 아저씨도 미국식으로 너무 많이 따라가서 사람이 사망하는데도 즐겨봐. 내가 그래서 보여줘. 산북동으로 가서 학해내놔. 이 자식 폴이요. 너도 군인이요. 나라 지켜봐. 나 거기서 산 매장당했어. 그리고 한 블록 더 나갔어. 여기까지 보여줬어. 니들이 대한민국 군산시에서 바로잡지 못했기 때문에 내 나라가 위태위태하는 걸 보여줬어. 나 전부 다 경찰서 사건이요. 그러나 미국 놈 잡아서 중국집 나한테 죄 지은 집구석마다 주방에다 쳐놓고 싹싹 닦어. 사망, 탕진, 살인, 외도, 그리고 미국 신세 잘 알아. 미국에서 나온 양색시 잡아가. 근데 왜 대한민국 신분을 얄팍하게 보고 사냐? 에? 나 혼자 못 이겨서 그네 대통령 시절에 불러봤어. 넘어가. 되냐? 왜 바로 잡지 못해 네가? 내가 결국 미국을 의지하냐? 에? 내 형제를 네가 왜 양색시로 잡아 이 개자식아 네가? 한국 여자가, 한국 여자가 미국 양색시냐? 야, 이 존마는 년아. 응? 간호사가 네 돈을 훔쳐가대? 야, 이 씨부랄년아. 좀비. 나를 세력가로 놓지 마. 응? 내가 내 건강 희생하고 현금 희생하고 보여줬다. 보여줬어. 보여줬어.